안녕 크루즈. 안녕 라이트닝 맥퀸. 맥도 안녕. 맥이 무엇을 밀고 있는 걸까요? 맥이 친구들이 모여있는 곳에 점프대를 가지고 왔어요.
Come on!
라이트닝 맥퀸이 먼저 점프대에 올라섰어요. 라이트닝 맥퀸 점프! 그는 하늘 높이 날았다가 모래 위로 떨어졌어요. 메이터와 크루즈가 맥퀸을 보고 즐거워합니다. 크루즈도 점프를 하러 가요. 점프대에 올라간 크루즈. 점프! 우와, 크루즈 잘하는데? 치킥스와 더킹도 점프를 하러 갑니다. 먼저 치킥스 점프! 그리고 더킹도 이어서 점프를 합니다. 맙소사, 더킹은 땅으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친구들이 그 모습을 보고 웃기 시작했어요. 이때 덤프트럭 맥스가 나타났어요. 맥스의 속도가 너무 빨라요. 맥스가 너무 빨라서 메이터와 부딪혔어요. 메이터가 모래에 파묻히고 말았어요. 맥스는 넘어지면서 짐을 모두 떨어뜨렸어요. 맥과 라이트닝 맥퀸 그리고 크루즈가 사고를 보고 맥스에게 다가왔어요.
Oh boy. Oh no!
맥스의 짐을 어떡하면 좋을까요? 라이트닝 맥퀸이 친구를 부릅니다. 트랙터 프랭크예요. 프랭크가 맥스를 도와주러 왔습니다. 프랭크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움직이면서 떨어진 짐을 모두 치웠어요. 그리고 프랭크는 넘어진 맥스까지 일으켜줬습니다. 프랭크 고마워. 이번엔 메이터가 점프를 하러 가네요. 메이터 점프! 맙소사! 메이터가 프랭크에게 떨어지고 말았어요. 라이트닝 맥퀸과 크루즈가 그 모습을 보고 놀라 소리쳤어요. 큰일 났어요. 프랭크가 메이터 때문에 화가 많이 났어요. 결국 프랭크는 엄청 크게 변신하고 말았어요. 디즈니카 친구들이 프랭크를 보고 모두 놀랐어요. 메이터 조심해! 프랭크가 메이터를 잡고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런! 메이터는 모래에 파묻히고 말았어요.
No. 프랭크가 다른 친구들도 위협하려 해요. 맥이 누군가를 불렀어요. 트레일러가 날아와 맥과 합체했어요. 프랭크가 잔뜩 화가 났네요. 얘들아, 어서 맥한테 올라타! 크루즈와 라이트닝 맥퀸 그리고 메이터는 트레일러 위로 올라갔어요. 맥이 친구들을 모두 태우고 도망갑니다. 프랭크가 맥을 뒤따라서 달려와요. 다른 곳에서도 디즈니카 친구들이 점프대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친구들 앞으로 맥이 달려가고 그 뒤로 프랭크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때 프랭크가 디즈니카 친구들을 발견하고 위협했어요. 맥은 디즈니카 친구들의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왔어요. 친구들아, 어서 트레일러로 올라타! 맥은 나머지 친구들도 모두 태웠어요. 큰일 났어요! 프랭크한테 빌리 오일 체인저가 붙잡혔어요. 빌리 오일 체인저가 무서워서 소리쳤어요. 그는 겨우 빠져나와 동굴로 도망쳤어요. 프랭크는 그를 쫓아와서 위협했어요. 바로 그때 공룡이 다가와서 프랭크를 물어 던져버렸어요.
Oh no.
그리고 공룡은 동굴에 있는 빌리 오일 체인저를 위협하기 시작했어요.
Oh boy.
디즈니카 친구들 모두 힘을 합쳐! 출발! 디즈니카 친구들이 다 같이 힘을 합쳐서 공룡을 쓰러뜨렸어요. 맥과 프랭크가 사이좋게 그 모습을 보고 있어요. 빌리 오일 체인저는 친구들 덕분에 무사히 동굴에서 나왔답니다.